자, 후수입니다. 워낙 마차린 갈게요. 자, 상대분, 어, 기마 선수 이런 분입니다. 예, 만번 진출. 자, 빠르게 면포. 자, 기마 심포진 예상합니다. 예, 차교 확보. 자, 띄웁니다. 자, 기마가 나왔는데요. 자, 이러니까, 아, 한번 모으고 싶네요. 자, 병 한번 열고. 자, 마 한번 진출. 자, 이제 무난하게 포 한번 넘고. 아, 이거는 좀 잘못됐죠? 자, 포가 상을 취하면, 어, 공짜죠? 예. 자, 다시 넘고요. 자, 물론 뭐 이 중포도 이제 할 수가 있는데요. 자, 중포하고, 어, 차를 씌운다. 농포전 통해서. 자, 그 재밌게 한번 둘까요? 이 중포 자리 한번 갈까요? 자, 이 장점을 잘 그 살려가지고 그 씌우고, 음, 피하게 만들고, 예, 그 차교 확보. 음. 자, 다시 한번, 어, 차를 씌운다. 자, 그냥 이 포 한번 넘겨 볼까요? 자, 막 한번 나가 볼까요? 그냥 이 막 한번 나가 볼까요? 자, 올리고 올리겠습니다. 이 정도. 예. 자, 한 번 더 올리고. 자, 그 전에 상이 한번 나갈까요? 자, 한 번 더 올리고. 자, 이 잡겠습니다. 자, 그 이러니까요. 자, 차 한번 씌우고 싶네. 씌워 놓고. 예. 예. 자, 좋습니다. 아, 그 마 뒤로 이제 한번 갈까 이제 하다가요. 이야, 마가 나오고 이 강공이에요? 자, 뭐 잡을 수도 있다. 이 그런 뜻인가? 이 장군도 칠 수 있다. 자, 마한테 이, 이 무엇보다 지금 병을 이렇게 맞는다. 이게 좀 싫은 거예요. 그렇다면 이 올릴 필요가 있다 이제 보는데, 지금 여기 장군 치면은 그냥 가만히 내리면 되지 않을까.
네, 자, 이 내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장군 치면 사만 쓱 이렇게 올리면은 이게 다음 이제 없죠. 음, 아, 그렇게 해놓고 그 장군 치겠습니다. 이, 이거는 좀 말이 되겠죠. 자, 살을 이렇게 올리죠. 그럼, 음, 자, 미리 한번 올려보죠. 야, 이, 이렇게 둘 수 있나요? 자, 말을 그 잡을 텐 잡으십시오. 자, 지금 말을 안 취하면은, 자, 이런 자리 오면 좀 불편하죠? 자, 이, 이거는 제가 먼저 잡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어, 마가 나갈 수 있고, 물론 뭐 상이 나갈 수 있는데, 자, 어떤 수가 조금 더 나을까요? 지금 포가, 자, 조를 취하면 이 공짜죠? 자, 공짜가 맞긴 맞는데, 자, 이 수가. 자, 마가 병을 친다. 그, 이게 좀, 어, 좀 불편한 거죠, 저는. 그렇다면은. 자, 여기까지 이제 갈 수 이제 하고요. 자, 마가 병을 친다. 이게 너무 싫은 거예요. 이, 이렇게 해놓고, 자, 포가 이 잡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자, 당장 뭐 마가 떠서 딱히 이제 할 게 이제 없겠죠. 자, 이, 이거는 자신감 있게 잡겠습니다. 예, 잡고. 아, 포를 걸죠. 그렇죠. 자, 차를 이렇게 걸어야죠. 자, 지금은 그 일선자리 이제 가도 이 크게 뭐 상관이 없겠죠. 음, 그 정도? 자, 살을 단다, 이 정도. 예. 자, 사 한번 닫고요. 자, 차를 이렇게 걸긴 했는데, 그, 이거는 약간 좀 이적수예요. 어, 차가 올라서고, 예, 말을 이렇게 걸죠. 자, 다시 이제 원위치 해야 이제 할 것이고, 그렇죠. 자, 포를 넘고, 자, 포가 이렇게 말을 걸면은, 아, 이, 여기에 이 한번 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자, 포를 넘겼을 때, 자, 마가 그 잡는다는 뜻입니다. 자, 이때 이 가만히 잡는 게 아니고요. 그 차가 빠지고 말을 건다, 이 수를 좀 보고 있는데, 자, 그때는 이 차가 빠지고 상을 걸겠죠. 그냥 이 가만히 잡죠. 잡고, 어, 잡고. 자, 상으로 조를 취한다. 자, 이 수가 그 나쁘지 않다는 뜻입니다. 예.
자, 포가 잡으면은, 어, 포가 조를 잡고, 자, 졸이 상을 잡으면은, 자, 포가 잡을 수도 있죠. 아, 말을 걸었나요? 자, 마 한번 그 때리겠습니다. 자, 그런가? 자, 저희 그 느낌은요. 자, 물론 뭐 이렇게 포를 건다가 있는데, 포를 걸고 여기 가서 다시 한번 걸고, 아, 이 포를 한번 건드려 보죠. 그 차가 먼저 일선 이제 갈까 이제 하다가, 아, 좀 더 이 발빠르게. 네. 자, 이러면 다시 이렇게 포를 걸면은, 아, 그때는 이 때린다. 자, 그렇다면은 그 여기까지 한 수 받아주겠습니다. 그냥 이 포로 그 조를 잡으면은 이 좀 더 이 깔끔해 보이는데, 아, 이, 이게 좀 더 이 깔끔한 맛이 있겠네요. 네. 잡고요. 자, 이제 상이 여기 가서 포를 걸면은, 자, 지금도 이제 가능하죠? 차가 이렇게 못 받아요. 이 포가 있죠. 차가 포를 건다. 자, 올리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자, 포가요. 자, 여기 그 때린다. 그런 뜻 아닙니까? 자, 장군의 이 변수를 좀 만들겠습니다, 저는. 자, 올렸을 때, 자, 그 진짜 이 때리, 때리겠습니까? 아, 졸이 그 이 자리 간다. 아, 그러, 그러네. 이, 이 수가 좀 깔끔해 보였는데, 야, 말을 또 걸었어요. 묘하게. 야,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이 마가 뜨면 또 차가 이렇게 바뀌었죠, 차로. 아, 자, 이거 어렵게 두네. 자, 이 어렵게 그 둔 거, 어, 계속 좀 더 이 어렵게 한번 둘까요? 자, 지금 차가 이 막는다, 이, 이 수를 좀 보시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상이 이렇게 빠졌을 때, 이 귀상 갔을 때, 이 여기에 따른 변화입니다. 자, 차가 뭐 병을 취한다. 그 내드리겠습니다. 자, 포가 넘어서 그 차를 건다. 이, 이수 이제 보고 있는데요. 아, 이거 계속 그 이 쇼만 그 하다가, 자, 이 득이 이제 없네. 아, 이 쇼 하다가 이 지는 거 아니야? 자, 차를 이렇게 걸었을 때, 자, 피하겠죠. 자, 마가 포를 차면 상이 있다. 자, 그런 뜻이죠. 야, 이거 이 뭐 좀 그 이상해진다, 장기가. 자, 이 지키면요. 야. 자, 이 지켜봐 한번. 지켰을 때, 자, 이, 아, 포를 걸어요. 아, 또 포를 건다가 또 재밌는 수가 작용되나요? 자, 이런 식으로 이 모으면요, 이 모을 수도 있죠. 자, 포가 병을 취하면 이 외통각입니다. 자, 이수 이제 보고 있는데요.
십 초 남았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렇게 모았을 때, 자, 이 못 잡습니다. 자, 대차자를 좀 보고 있는데요. 아, 그거 띄워요. 이 지금도 역시, 어, 잡기가 이제 어렵고. 자, 지금이, 아, 자, 이 차 하나가 좀 껄끄럽다. 그 제 차는 여기서 뭐 합니까? 그냥 그 대차하는 게 이 맞겠죠, 지금은. 자, 대차 안 하기 어렵겠죠? 이 설마 뭐 포를 잡는다, 이, 이런 거는 안 될 것 같고. 아, 그렇죠. 자, 여기까지 해놓고, 그 지금은 뭐 외통 그거 없어도 이 잡을 수 이제 없죠. 이 상이 있으니까. 자, 다음에 제가 이 노린 자리가 그 하나인데, 야, 그 이탈 했어요. 그 지금 포가 이렇게 이탈 그 하면은 그 차가 좀 위험하죠. 어떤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자, 차, 그렇습니다. 아, 이 깨끗이 하나 들어갔죠. 자, 수고했습니다.